이천이십 년 법원행시 문제입니다. 기본적 사실관계. 갑은 X토지의 소유자이다. 을은행은 갑에게 일억 원 대출해주고 대출해주면서 근저당권 설정했대요. 토지에다가. 지료는 없고 존속기간 삼십 년, 지상권 설정을 했답니다. 갑이 X토지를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을은행이 갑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근저당 플러스 지상권을 설정했대요. 근데 사용 수익은 갑이 여전히 한답니다. 지상권이라는 거는 지상권자가 토지, 그 토지 위를 쓰기 위해서 지상권을 설정하는 건데, 은행이 지상권을 설정해 놓고 쓰는 건 갑이 쓰라고 했대요. 이런 걸 이제 그 담보지상권이라고 하죠. 근저당을 설정하면서 거기에다가 지상권까지 추가로 설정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내부적으로는 갑 네가 맘대로 써. 대신 이 근저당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왜냐면 나중에 갑이 돈을 못 갚으면 이 토지를 근저당 경매에 넘겨야 되는데, 여기 위에 어떤 그 경매에 방해되는 다른 사람이 와서 사용 수익하고 있거나 그러면 이걸 환가하는데 경매 절차에서 토지의 그 낙찰 가격이 떨어지, 입찰 가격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을, 은행 입장에서는 지상권을 이렇게 추가로 설정하는 거예요. 이거를 진짜로 은행이 이 땅을 쓰려는 게 아니죠. 예, 은행은, 은행은 빚 따박따박 잘 갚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 이, 이 땅을 쓰려는 게 아니고 그걸 담보하는 해서 담보지상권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토지는 갑이 여전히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근저당과 지상권, 담보지상권 사안이고 담보지상권 설정했답니다. 자, 이제 갑이 친구인 병에게, 이제 친구 병이 등장하죠. 이거는 실제 답안지에 쓰셔도 되고 그냥 저기 그, 그 백지 나눠주니까요. 그 백지에다가 이렇게 사실관계 정리하면서 내가 알아보기 쉽게 도식화 해가지고 막 글로 이렇게 길게 막 읽으면 누가 A가 B가 C가 누군지 막 헷갈리니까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백지에다가 쓰고 이제 정리해가지고 이제 답안에다 쓰셔도 되고요. 문일, 병, 정중 누구의 주장이 타당한지 밝혀라. 자, 병, 친구 병한테 수목의 소유를 위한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단풍나무를 식재했답니다.
갑이 대출을 제때 받지 못해서 경매를 해서 정이 낙찰을 받았대요. 정은 낙찰자예요. 낙찰자 정. 새로운 토지의 소유, 새로운 토지의 주인이죠. 네. 근데 정이, 야, 이거 단풍나무 이거 민법 이백오십육 조의 본문에 따라 친절하게 다 주네요. X토지에 부합되었대요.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한다. 법전 이제 이백오십육 조 빨리 찾아야죠, 민법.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한다. 자, 부합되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이 단풍나무, 단풍나무 지금 문제가 되는 정은 단풍나무 내 거다. 부합되었으니까. 병은 무슨 소리야. 부합 안 됐어. 적법한 권한이 있었거든. 이거죠. 답안지에다 쓸 건 아니고요. 단서에 따라 부합되지 않았다고 다툽니다. 병은 부합되지 않았다. 이거는 내가 심은 거고 나는 적법한 권한에 의해서 심은 거니까 단풍나무 내 거야. 낙찰자는 야, 이거 토지에 부합됐으니까 내가 토지를 낙찰받으면서 그 위에 있던 수목 단풍나무 식재한 삼백 주 이거 단풍나무 이것도 내 거야. 이것도 나한테 낙찰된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한답니다. 누구의 주장이 옳은가요? 결론 근거 써야겠죠? 일단 민법 제이백오십육 조 법, 법전부터 빨리 뒤적여야죠. 따르면 부동산의 소유자는 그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타인의 권한에 의하여 부속 것은 그러하지 아니다고 규정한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병의 단풍나무 식재가 타인의 적법한 권한, 권한에 의하여 식재된 것인지 문제된다. 뭐 여기다 이렇게 일 번 문제점, 뭐 일 번 이렇게 문제 제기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죠. 근데 저는 뭐 그렇게 인위적으로 안 합니다. 그렇다면 병이 식재된 것인지 문제된다. 병은 갑의 허락을 얻어 수목의 소유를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했죠. 갑의 허락을 얻어 단풍나무를, 이 문구를 그대로 갖다 써도 되고 그냥 뭐 그냥 의역해서 적어도 됩니다. 포인트는 항상 채점자가 내가 알고 있다는 것만 어필하면 돼요. 채점자에게.
취한 것이므로 일단 적법한 권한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다만 이제 이 담보지상권 이야기를 해줘야겠죠. 네. 왜냐면 이, 이 갑의 허락을 얻었는데 지금 이 갑의, 갑의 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은 지금 이제 을과의 관계에 대해서 문제되잖아요. 은행이 지금 근저당을 설정하고 지상권을 을이 설정했는데, 다만 을과의 담보 검토하여야 하는 바, 검토하여야 하는 바 을이, 을이 저당권을 설정하면서 지상권을 같이 설정했죠. 지상권을 설정하였으므로 원칙적으로는 지상권자인 을이 토지를 사용 수익할 권리가 있다. 따라서 갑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갑은 지상권 설정에도 불구하고 지금 갑이 X토지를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이런 특약을 했죠. 특약. 특약. 요런, 요런 멘트 불구하고 지상권 설정은 을이 했어요. 을이 지상권자예요. 을이 토지 사용 수익하는 게 맞아요. 그게 원칙인데 갑은 지상권 설정에도 불구하고 토지의 사용 수익권을 갑에게 유보하는 특약이 있었다. 이는, 이는 소위 담보지상권이라 하여, 뭐 강학상 개념 이렇게 있죠. 왜냐면 법전에 담보지상권 이런 건 없으니까요. 소위 담보지상권이라 하여 은행이 담보 목적, 담보 목적물의 가치를 훼손 방지하고 유지하기 위하여 설정하는 지상권으로, 지금 배점이 이십 점이니까 조금 이렇게 자세하게 설, 이 정도는 설치해줘도 됩니다. 배점 이십 점이면 약간 두 면 조금 안 되게 채워야 되거든요. 두 면, 두 면, 두 면 가까이 채워야 되기 때문에 지상권으로 토지 소유자에게 토지 사용이 허락되고 사안에서는 특약까지, 특약까지 하였으므로 갑의 토지 사용 수익권은 적법하다. 따라서 가-, 갑의 적법한, 적법한 허락으로 단풍나무를 식재한 것이므로 이는 민법 제이백오십육 조 단서가 적용, 적용되어 부합되지 아니하였다. 따라서 병, 정이 지금, 정이 지금 낙찰받은 사람이고 병이 단풍나무를 심은 사람이죠. 네. 갑의 친구 병, 병의 주장이 타당하다. 이렇게 해주면은, 네. 실제 시험에서는 뭐 살을 좀 더 붙일 수도 있고 칸 띄워놓고 뭐 이렇게 더 추가할 수 있고요. 이 정도로 적을게요. 문제 이 번 갈게요. 무는 X토지에 인접한 Y토지 지상의 건물을 신축 중인 건축주인데 그래서 갑의 허락을 받아 개설하였답니다. 그리고 X토지 시가가 절반으로 하락했대요. 문제 이 번. 지금 X토지가 있고 Y토지가 있는데 여기